혹시 주변 사람들이 나를 점점 무시하는 것 같다고 느낀 적 없으신가요? 나이 들수록 무시당하는 사람들의 말에는 공통적인 습관 네 가지가 있습니다. 빠르게 화면 두 번 누르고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나 때는 말이야로 시작하는 과거 회상입니다. 과거의 성공이나 경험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건 소통을 막는 벽이 됩니다. 두 번째, 두 계속되는 푸념과 비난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래서 문제야 같은 부정적인 말은 듣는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결국 그들은 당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자랑입니다. 내가 얼마를 벌었고 우리 애가 좋은 대학에 갔고 같은 자랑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대화 대신 껍데기만 남은 자랑은 결국 상대를 떠나게 만듭니다. 네 번째, 상대방의 말을 습관적으로 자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고 자신의 말만 하려는 태도는 내 말만 옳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빠르게 단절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말의 내용보다 말을 하는 태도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경청하며 현재를 인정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 이것이 나이가 들어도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